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 드림 요양원에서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노량진 교회에서 건물 시설관리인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사랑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재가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양평화약에서 2.5톤 운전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가나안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무지개 스포츠에서 골프용품 판매원 1명을 모집합니다. 양동 수제돈가스에서 홀서빙 및 주방보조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아리에서 유튜브 채널 운영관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아리에서 마케팅 담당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아리에서 부동산 방문 상담사 2명을 모집합니다. 이마트24 양평 청운점에서 편의점 직원 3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그린마이스터에서 사무직 2명을 모집합니다. 태용 종합건설 주식회사에서 전원주택공사 철근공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국제전설에서 건설업 총무 및 대관 업무 1명을 모집합니다. FM 산후도우미에서 산후관리사 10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삼성물산에서 고속도로 건설 현장 품질관리 1명을 모집합니다. 하루엔 소쿠에서 주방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쉐바에서 물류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동빈 DNC에서 부동산 분양 및 공인중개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동빈 DNC에서 건축 설계팀 및 토목 설계팀 2명을 모집합니다. 한국농어촌공사 양평 광주 서울지사에서 농지 현장조사 및 조사서 작성 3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플러스에서 내선전공 1명을 모집합니다. 자애연 힐링케어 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돌봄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행복나눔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물리 및 작업치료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단체급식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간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자동차 공업사에서 현대자동차 전산관리 및 사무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영도 ENC에서 시설물 실내건축 현장관리직 2명을 모집합니다. 마리아의 집에서 요양보호사 2명을 모집합니다. 다사랑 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Don't let me down.